轻笑声在为我送温暖，你为我注入
구독자랑 지금 대화할 수 있을까? 뭐 좋아요를 안 눌렀다고? 그러면 구독 안 누르고 영상 보신 분들
要走过，终于
구독 누르고 좀 법서에 양.
이 소장님, 방금 주윤발 같았어요.
예. 그쵸. 윤발이 형.
네.
아, 윤발이 형 진짜 멋있었는데.
네.
그 윤발이 형도 멋있지만은 사실 김영 안에 이 공중전화 박스, 예, 이 감성.
네. 네.
나는 파리바게트 요 위에 파리바게트 있으면 센터 아닙니까?
네.
요 위에 그 오래된 나무 감성 좋은 것 같아요.
파리바게트가 있으면 그 동네의 가장 중심이죠.
네. 그렇죠. 빵집.
네.
일단 빵집이 있어야 언니들이 좋아한다.
맞아요.
그리고 아까 OPD 돈 필요하다고 하셔서 여기 저희가 우정으로 새마을금고에서 돈을 빌려드리고 있어요.
맞아요. 아, 요 앞에 새마을금고도 있네요.
네, 저 우정이라고 써져 있어요.
네.
예.
야, 이 소장님.
예.
저 앞에 새마을금고도 있고 파리바게트도 있으면 그리고 또 앞에 우체국 경찰서 같이 있어요.
네. 예. 우체국, 파출소. 예.
아니 여기 그럼 완전 중심지 아니 센트럴파크 아닌가요 여기?
아, 그렇죠. 예.
와.
여기가 일반 상업지입니다.
일반 상업지예요?
예.
네.
그러니까 외부에서 숙박시설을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어쨌건 유흥이고 토지 등급에서는 가장 높은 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예. 그게 사실상 이제 건물도 건물이지만 땅값으로 봤을 때 이미 최고의 자리다.
네. 여기서 게스트하우스 하면 딱이겠는데요?
게스트하우스 했었어요.
아, 게스트하우스 했었어요?
했었는데 한 1년 전에 나가신 것 같고 지금 이제 잠시 임대를 해서 사무실 겸 이제 뭐 직원 숙소로 이렇게 쓰고 계세요.
와. 네. 네.
근데 건물 뭐 내부는 본인 스타일에 따라 아마 싹 다 뜯어 고치셔야겠지만 대략적인 개요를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그냥 참고만 해서 보십시오.
네.
참고만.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아, 참고로 여기서 버스 타면은 바로 공항까지 갑니다.
여기서 바로 다이렉트로 공원까지 간다고요?
예, 한 방에. 이거 바로 앞에. 3m, 5m만 걸어가면 돼요.
오, 잠시, 오. 여기 지금, 여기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예, 정류장이에요. 예.
예, 진짜 5m?
예.
진짜 한 2, 3m, 한 5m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건물 바로 앞에 있는 거지.
네.
예, 예. 가시죠. 이게 회사 사무실로 지금 쓰는 개념이다 보니까 저는 어쨌건 농업회사법인이나 영농조합법인들이 찐 영농조합법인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야. 네. 네. 여기 보니까 뭐 번외긴 하지만 뭐 이렇게 뭐 실험 같은 거 하시네요.
예, 예.
뭐 배아 같은 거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예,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부동산하고 지금 상관없는 거니까.
네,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건 천정에 에어컨은 휘센 매립이 돼 있습니다.
네.
돼 있고 요 안쪽에 지금 사무실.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예, 예.
개화하던 데라서 이런 벽들 다 틀 수 있어요, 지금.
네.
예, 주방 공간으로 잠깐 쓰신 것 같아요.
오. 야, 진짜 딱 개화 분위기 납니다.
예, 파리.
지금. 네, Party tonight 분위기 납니다.
예, party tonight.
전 여기서 진짜 딱 개화 생각밖에 안 나요, 지금.
아, 그렇죠.
네.
개화를 하는데 누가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죠? 컨셉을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
아, 이 소장은 무조건 흠뻑쇼 개화를
흠뻑쇼 좋습니다.
흠뻑쇼 개화. 여기도 뭐 어쨌든 수도 배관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예, 보일러랑 가스 보일러랑, 예, 창문도 다 돼 있고.
여기도 어떤 공간 있네요. 여기는. 가스보일러, 예, 보일러 다 돼 있고요. 네, 다 돼 있습니다.
예,
반대편 방 보여주시죠.
지금 아마 양쪽으로 화장실은 아니고.
여기는 그냥 뭐 창고 같은 건가 보네요.
네네네.
네, 창고 공간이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배관 빼놨을 거예요. 100%.
네.
100% 배관을 빼놨을 건데 지금 여기 메꾸리 해놓은 것 같아.
네.
예, 여기도 불, 예, 예.
이 불은 혹시 못 켜주시나요? 불? 예.
친절하게, 예, 예.
아주 친절합니다. 요렇게,
해서 창문도 다 있다.
네, 요렇게 창문도 다 돼 있고요.
양쪽으로. 예, 예.
요거 공간 틀 수 있는 거죠?
요거는 옹벽인 것 같아요.
아, 요건 벽이구나.
예, 예.
네. 요건 합판입니다.
요거는 틀 수 있고. 그렇죠. 석고.
네, 석고.
자, 여기가 화장실이 역대까지 본 거 중에 제일 많습니다.
네. 와, 그래요?
예.
얼마나 많길래. 야, 여기가, 잠깐만, 여기 제 농협 온 것 같아요, 농협.
3, 4. 그러니까 5명이 동시에 발사를 할 수 있다.
네. 와, 이 안에 샤워장도 있어요.
예, 예. 샤워장.
와, 아니, 와, 이거 대박, 이거 대박 아닙니까, 구독자분들?
여기 4명, 4명 동시에. 약간 우리 이라크 용사님 군대 온 거 같은 느낌도 들죠.
네, 이거 옛날에 군대에서 훈련소에서 약간 그런 느낌 나는데요, 지금.
왜냐하면 빨리 씻고 파티에 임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야, 진짜 딱 개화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여기.
예. 근데 이제 천장이라든지 이런 건 이거 뭐 어차피 리모델링 다 하셔야 되니까, 예, 참고만 해서 보십시오.
훌륭합니다. 네. 네. 이렇게 화장실 다 돼 있고요. 여기가 심지어 젠틀맨입니다, 여기는.
젠틀맨.
여자분 화장실은 따로 없나 보네요.
원래 이쪽에 있었을 것 같아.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아, 우와, 여기 뭐 정비 같은 거 하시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앞에 무슨 뭐 이렇게 좀 전기 오토바이 같은 것도 있으시고.
그리고 네. 네네네.
제 옛날 생각납니다. 집에 자동차 엔진과 같이 살았었거든요, 집에.
아, 맞아요.
예, 아시죠? 그 옆에서 이 소장님이 같이 주무셨었죠.
그쵸.
예, 예, 그쵸.
20 몇 년 됐죠. 예, 이제 인간답게 살아야 됩니다.
네.
예. 자,
여기는 이게 뭐 무슨 뭐 나무로 돼 있는 편백나무인가요, 이거?
편백 루바. 예. 편백 루바 친 게 제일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보면 천장에 약간 그 누수처럼 보이는 공간들이 보여요.
그쵸. 네. 아, 그래요? 어디 있나요?
예, 저 손 보셔야 돼. 예, 예, 예.
아, 저기 있네요.
예, 예.
요런 거 잘 보여드려야 돼요.
예, 예.
네.
이런 것도 있다.
여기 요런 나무가 좀 비틀어져 있네요.
어쨌든 리모델링 하면서 누수 한번 잡으셔야 돼.
네. 곳곳에 좀 누수의 흔적들이 보입니다.
예.
여기도 에어컨 매립돼 있고요.
예, 예. 에어컨 매립돼 있고.
네.
자, 안쪽으로.
이제 올라가면 이거랑 사실 똑같은 공간인데 금방 창고 여기 나무 루바 쳐 있던 만큼 이제 방이랑 화장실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가시죠.
보여주세요.
자, 입구가 다르거든.
요렇게. 아, 입구가 바로 옆에 있네요.
네, 입구가 다른데
네, 입구가 이렇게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래서 이제 뭐 따로 차후에 임대를 하시더라도 불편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여기는 안에 화장실인데 공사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배관, 네, 배관은 다 나와 있다는 거.
아. 야, 여기도 화장실이 많습니다.
네네.
불 한번 켜주시겠어요? 네, 여기.
여기 온수 전기 보일러래요?
아, 이게 온수 전기 보일러구나.
예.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마 이게 여자분 것 같아. 2층이 여자 쓰고 1층이.
맞아요. 색깔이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워실이 돼 있겠죠.
그렇죠.
여기서 빨래도 할 수 있게 돼 있네요.
네.
이렇게 세탁기 해두셨고, 조그맣게. 직원 숙소로 쓰신다고 하니까 딱 그런 느낌이 납니다.
네. 그렇죠.
야, 전 화장실 이렇게 많은 집은 처음 봤습니다. <laughs>
우프지님 딱 이런데 개화 맡겨주시면 잘할 것 같은데.
저는 뭐 전문이죠. 예, 투자해 주실 분들 연락 주십시오. 투자자.
그리고 더 신박한 아이템 있잖아.
예. 아, 저 투자자분들 모집하고 있는데 제가 2부 이자로 제가 한번 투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약간 사자 느낌 살짝 납니다.
네. 와, 여기 이렇게 만들어 두셨구나.
이게 이제 여자들 룸이었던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딱 그냥 게스트하우스입니다. 그냥.
한 1년 전까지 영업하다가
네. 네, 그냥 딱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심하일을 하신 느낌이다.
그냥 딱 게스트하우스 여기 침대도 있고요.
그러니까 개화는 간단한 것 같아. 자리가 엄청나게 좋거나
네.
관리실장님이 어떻게 일을 하느냐.
관리를 잘해주시거나. 네, 그렇죠.
예. 근데
관리실장님이 어떻게 관리해 주시냐에 따라서 틀릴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요즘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것들 홍보 활동 잘 하시면,
개인기가 다 틀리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완전 구원투수야.
네.
들어가서 안 되는 데를 엄청 잘 되게 만들어.
네. 그 유튜버도 막 있잖아요.
예.
솔루션 그 거의, 예.
그리고 또 활성화 시켜놓고 또 가시고 권리금 딱 받고 또 나오고.
네, 딴 데 가시고. 백종원급. 맞아요. 이 소장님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저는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 안에는 뭐가 있나요?
아, 이거 안 해. 이거 하자 보수해야 돼, 이거.
여러분들 요거는 보여드려야 돼요. 구독자분들한테. 이거는 어차피 와서 다 보실 거기 때문에, 예, 다 뜯어 고치셔야 됩니다.
여기 다 보셔야 돼. 어쨌건 다 뜯어 고치셔야 될 거야. 깨끗한데도 엄청 깨끗하고 지금 쓰는 데는 고쳐야 될 때는 어차피 고쳐야 된다.
네,
아까 옥상에 올라갔는데 아, view 생각보다 잘 나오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요?
네, 가시죠.
보여주세요. 여기가 옥상으로 올라간 통로입니다.
여기 유격자시입니다.
야, 여기 조금 그 영화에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맨 마지막은 조심하세요.
네, 여기 좀 높네요. 이게 함정 카드가 있네요.
예, 자, 이라크 용사니까 충분하죠.
네. 오, 야, 옥상 view. 오, 괜찮습니다.
와,
옥상 view.
예.
와, 앞에 그 김녕 요트 타는 데도 보이고요.
네. 편상 갖다 놓고 간단하게 파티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여기서 바로 김녕항까지 바로 나오고요.
네.
지금 해수욕장 가도 거리는 가깝죠. 여기가 중학교, 초등학교가 있다 보니까 구좌읍에서는 세화 다음으로 가장 큰 동네입니다.
네. 오, 훌륭합니다.
네, 그러니까 중학교 동창들이 다 갔더라고. 여기 형님들 그 나이 연배는 중학교 여기밖에 없었으니까.
아, 그러니까 다 동창이겠네요.
다 동창이지 그냥. 다 선후배고.
여기서 이 공간도 나름 꾸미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여기서?
그래서 어쨌든 제주공항까지 한 방에 성산 일출봉까지 101번 버스가 다니고 201번이 여기서 터미널로 바로 가거든요.
네. 네. 훌륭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여기 안에서 뭐 스타렉스 한 대 하셔가지고 해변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도 장사는 될 것 같아요.
네. 충분하다. 충분하다.
예, 실장만 잘 뽑으면.
관리실장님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
저 같은 사람 뽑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거의 뭐 그 랜드마크 되는 거죠.
아주 성심성의껏, 예, 잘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기대됩니다. 네. 자, 반대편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와, 옥상 엄청 크긴 크다.
예.
이 건물 사이즈가 있으니까.
에어컨 실외기 이렇게 바깥에 나와 계시고요.
예. 그 가격은 더보기란이나 첫 번째 댓글에 저희가 올려놓겠습니다.
네. 네.
면적이랑 세부 내역은.
가격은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예, 구독자분들 예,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김녕이 원래 묘산봉 관광단지에서 카카오 계열의 큰 회사에서 지금 저기 이거 돌아가는 거 보이십니까?
네. 네. 저 풍차 돌아가는 거 보이죠?
예, 저 위로 올라가면은 그 골프장이거든요.
네. 네. 네.
꽤 유명한 골프장.
네.
아, 이름 태왕사신기 찍었던 것.
네.
과거 세인트포.
네.
아, 이 건망증. 아무튼 이 일대가 개발이 되면은 여기는 더 커지겠죠.
그렇죠.
예, 커질 수밖에 없고.
근데 원래 김녕이 동쪽에서는 뭐 거의 광역시 아닌가요?
예. <laughs> 그렇죠. 김녕광역시.
네.
서우타운도 있고.
함덕 김녕.
그렇죠.
네.
김녕이 월정해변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월정해변과 그 사이에는 개발 허가가 안 나는 데가 많아. 그 용천동굴, 만장굴 있잖아요.
오. 네.
그 일대 밑에가 화산 보호구역이 좀 많다 보니까 사실상 이렇게 번화가가 될 수 있는 상업지로 지정된 데가 세화 말고 여기밖에 없어요.
네. 네. 이거 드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엄청 번화했습니다.
네. 근데 아마 오셨을 때 이게 건물이 좀 됐어요.
네.
1980년산입니다.
야, 이게 1980년산 50 시절에 전두환 정권 시절에 나온 건물인가요, 이게?
네. 그렇게 안 보이는데 네. 80년 형님상이라서 이제 그거를 잘 리모델링해서 쓰실 분, 네.
네. 네.
상업지 여기 땅값은 대충 나오니까 거의 뭐 건물값은 많이 안 친 겁니다.
네.
예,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차후에 쓰다가 멸실해도 땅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바닷가랑 어쨌건 교통 편의성은 좋은 곳이니 인연이 닿는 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상가주택 근데 되게 많이 찾아.
맞아요.
그래서 이 소장이 뭐 내놓으면은 또 마음에 안 든대. 예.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래서 내가 손님한테 원하는 거 찍어라.
네.
한 10개 찍으면 한두 개 작업 나 해줄게.
네. 네.
그런 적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손님이 생각하는 커트라인은 10억짜리인데 한 5억 생각하더라고요.
그때, 네.
그래서 안녕히 계세요.
아, 가장 중요한 게 금액입니다.
이렇게. 아, 그렇죠.
이 소장님, 오늘 평수랑 뭐 이런 구조 같은 거, 예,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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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대지가 96평에 64평, 63평 올라왔거든요.
네. 네.
2층. 그래서 127평.
127평.
네. 그러니까 바닥에 64평 정도 앉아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상업지고요.
네네. 결코 작은 면적이 아닙니다.
크죠?
이게 집합상가로 들어가면은 거의 한 80평형대 잡혀요. 그 이상 잡힐 겁니다.
네.
네. 어쨌건 앞으로 그 토지를 봄에 있어서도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곳이냐, 예, 그냥 완전히 쇠퇴만 되는 곳이냐, 그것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여러분들의 늘 행복한 하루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
가격은 더보기란 참조해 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